아우, 이거 왜 이렇게 안 취하냐?
뭐 하나 좀 튀긴다 또.
뭐 또 있어?
이거 약간 치즈 쪽이 아니야?
치즈다, 치즈.
치즈 쪽이죠.
오븐. 와.
아,
어?
우와, 너무 이쁘다.
약간 찰랑거려, 약간 찰랑거렸어.
이 카레. 우와.
우와, 이거 뭐야?
어, 뭐야?
이건 그릇 좀 뜨거우세요. 조심하세요.
조심해.
이거 뭐야?
이거 뭐예요?
이거 뭐야?
어떻게 카레예요?
이거 뭐야?
네, 카레 위에 치즈 올라간 거고요.
카레가 안에 있습니까?
네, 밥도 있고요. 가운데 쪽에 계란이 있거든요. 달걀이 있으니까 그쪽 먼저 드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
여기쯤이요.
이거 야, 못 건드겠다 이거.
아, 알겠습니다.
야.
와, 오,
와, 여기가 약간 올랐어요. 약간. 어머, 어, 얘 뭐야?
오,
약간 올랐어요. 약간. 어머, 어, 얘 뭐야?
오, 오.
어, 뭐 살 것 같아 안에, 그지? 간다!
오케이.
가자!
진짜 간다!
아, 그만 가.
가자!
김준현! 김준현!
떠!
아! 어!
떠! 오!
와!
오!
오! 이거 찍어, 이거 찍어, 이거 찍어, 이거 찍어!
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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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들고 있어! 이거 찍어, 이거 찍어, 찍어!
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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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이거 찍어, 이거 찍어! 들고 있어! 들고 있어!
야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아!
이거 뭐야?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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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찍어!
이거 뭐야? 아, 빨리!
아, 찍어,
빨리!
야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흘러.
빨리!
아니, 이 영감탱이야, 빨리.
아니, 이게 뭐냐고, 이게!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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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찍어.
야!
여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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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사.
세상에.
야!
와.
야!
와.
아!
어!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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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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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어.
어? 어?
어?
뭐?
잠깐만.
어?
어?
풀라고 했지 먹으란 얘기는 없었는데.
어, 맞네.
어?
알을 하나 다 먹었네?
맞네.
어? 있어 아직도?
아, 일단 한 장만 먹어.
와, 대박.
오. 아. 치즈밥이네, 치즈밥.
와, 비주얼 예술이다, 이거는.
와. 야, 이거는 내가 요 근래 먹어본 밥 중에 가장 부드러운 밥. 그래, 맞아. 제일 부드러워. 안에도 지금 카레랑 해갖고 젖은 밥이잖아. 그러니까 부드럽지. 위에는 치즈가 또 완전히 녹아 있어가지고 하니까.
그냥 밥에다가 뭐 3분 때 그거를 딱 올려놓고 먹을 때도 그냥 치즈가루만 쫙 뿌려가지고 렌즈 돌리면 이 느낌도 날 것 같아.
그러면 되겠네. 그냥 슬라이스 치즈 올려가지고.
응.